반박은 반대팀부터 진행을 하겠고요. 이 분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시작하시죠.
음, 안녕하십니까. 반대측 반박자 최지훈이라고 합니다. 찬성 측에서는 먼저 음, 교사가 국민으로서의 자유를 침해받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앞서 입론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헌법에서 공무원이 엄격히 국민과 구별되어 있습니다. 교사라는 직위가 가지고 있는 그 권위와 그리고 사회적 파장을 고려했을 때 그들의 정치적 발언이 과연 일반 국민들의 정치적 발언과 같은 위치에 놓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찬성 측에서는 음, 이런 가이드라인을 만듦으로써 중립적인 가, 가르침을 할 수 있다고 했지만 음, 우선 이 중립적인 가이드라인이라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선 학생들이 이 중립적인 발언을 아무리 공평하게 대답을 한다고 해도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냐, 이것을 왜곡해도 수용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들이 학생이고 어린 나이이기 때문에 더욱 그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육의 제공자와 수요자를 무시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음, 아, 그렇지만 여태까지 헌법재판소에서 계속 금지하는 의견이 나왔고 또한 교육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음, 학생들한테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큰 만큼 음, 과연 이러한 위험성을 떠안으면서까지 우리가 이러한 범주를 허용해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의문입니다. 따라서 저희 측은 이 논지에 대하여 반대합니다.
네. 네.